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미영입니다. 하나둘씩 벚꽃이 피고 있던데 보셨나요? 날씨도 좋고 꽃도 예쁘게 피고 봄이 오고 있는 것을 보니 꽃 구경하러 가고 싶지 않으세요? 꽃 구경 갈 때 또는 데일리로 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가지고 왔어요. 봄맞이 핑크 코랄 메이크업 지금 시작해볼까요? 촉촉함과 은은한 윤기를 주고 싶은 부분에 프라이머를 소량 발라주세요. 저는 얼굴에 하이라이트를 주기 위해 이마, 코, 눈 밑, 턱에 살짝 발라주었는데요. 물광 메이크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얼굴 전체에 발라주셔도 무관해요. 베이스는 지베르니 밀착 커버 파운데이션을 사용할 건데요. 너무 두껍게 바르면 베이스가 무너져 내릴 수 있으니 얇고 가볍게 발라주시고 커버가 필요하신 부분은 살짝만 더 발라주세요. 파우더 팩트를 큰 브러쉬에 묻혀 너무 매트하지 않게 유분기만 없앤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쓸어주세요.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 결을 정리해준 다음 다크 브라운 컬러의 아이브로우 펜슬로 눈썹 위쪽부터 라인을 잡아주고 아래쪽에도 일자로 그어주어 테두리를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너무 진해지지 않도록 눈썹 꼬리 부분부터 손에 힘을 빼고 전체적으로 색을 입혀줍니다. 피치 샴페인 컬러를 사용하여 눈두덩에 발색이 잘 될 수 있도록 톤 보정을 해줄게요. 뭉치지 않게 잘 펴발라주세요. 아몬드 컬러와 러쉬 브라운 컬러를 살짝 믹스하여 눈두덩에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도포해줄게요. 아이 홀 라인에 경계가 생기지 않도록 위쪽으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해주세요. 언더도 같은 컬러로 삼각존 부분에 아주 살짝만 채워주세요. 진한 갈색 섀도우를 사용하여 눈꼬리 부분에 포인트를 주도록 할게요. 섀도우가 너무 진해지면 메이크업 전체가 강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양 조절해가면서 조금씩 여러 번 더 발라줍니다. 언더 삼각존 역시 같은 컬러로 살짝 터치해주세요.
눈두덩 가운데에 한 번 더 발라주어 하이라이트도 주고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도 해주세요. 디업 리퀴드 아이라이너로 진하지는 않지만 또렷한 눈매를 만들어줄 건데요. 브러쉬를 가로로 눕혀서 꾹꾹 눌러주면 쉽게 바를 수 있어요. 이 디업 제품은 붓끝이 날렵하고 색상도 내추럴한 브라운 컬러라서 굉장히 자연스러운 눈매를 연출할 수 있는데요. 제가 세 가지 색상을 다 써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내추럴 브라운 컬러를 추천해드려요. 타사 브라운 제품보다 더 밝은 컬러라서 내추럴 메이크업 할 때 굉장히 좋더라고요. 언더는 눈꼬리 부분만 발라줄 건데요. 눈밑이 번지지 않도록 아주 살짝 터치해줄게요. 마스카라를 바르기 전에 코지 커빙 아이래쉬 뷰러를 사용하여 속눈썹을 가볍게 컬링해주세요. 마스카라는 디업에서 이번엔 신제품으로 나온 볼륨 익스텐션 마스카라를 사용하려고 하는데요. 이 제품은 굉장히 내추럴하게 발라지고 뭉치거나 번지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언더는 디업 퍼펙트 익스텐션 마스카라로 발라줄게요. 퍼펙트 익스텐션 타입은 솔이 얇아서 피부에 닿지 않아 초보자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고 특히 언더 속눈썹에 바를 때 아주 유용하답니다. 하이라이터는 바닐라 컬러를 사용할 건데요. 눈 밑 애교살 부분도 발라주고 T존, Y존에도 도포해주세요. 너무 과하지 않게 살짝만 발라주세요. 오렌지빛이 감도는 컬러를 사용하여 두 볼 중앙에 사랑스럽게 굴려주세요. 쉐딩 브러쉬로 얼굴이 갸름하게 보일 수 있도록 가볍게 쉐딩 해줄게요. 로즈 코랄 컬러로 입술 전체에 너무 진하지 않게 발라주세요. 진한 레드 컬러를 사용하여 입술 안쪽에 살짝 포인트를 주어 그라데이션 한 뒤 립밤으로 촉촉하게 마무리해주면 메이크업 완성!